자, 오늘은 똥게임 할 건데요. 그 메이플 스토리 언리얼 엔진을 이용한 엘리니아를 구현을 했대요. 인내숲이 <laughs> 있대요. 그거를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은 그걸 할 겁니다. 심심하시면 유튜브에 언리얼 엔진 메이플 스토리 치시면 나오니까요. 가서 한번 해보세요.
쫀득.
자, 한번 해보자. 일단은 뭐 메이플이랑 좀 다른 게 있다면 이렇게 미끄러져, 씨발. 아니 이게 진짜 칼박이 점프해야 돼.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좀 빡센데? 너무 빨리 깰 것 같은데 이거? 만원밖에 못 받겠는데? 나 존나 잘하는데 미친 새끼인데? 어? 아! 아! 개새끼야 그만해! 아! 요즘 생각 이런 화딱지남 오랜만이야. 요즘 생각해보니까 맨날 갓겜만 했는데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더 내려간다 바닷속으로.
아이씨! 요즘 맨날 언더테일, 어? 막 그타, 어? 이거 갓겜만 했는데 요즘 아 오랜만에 똥냄새 맡으니까 흥분되는구만 이거. 오랜만에 똥냄새 맡으니까 흥분되는구만. 아, 족같네 게임 근데 진짜. 어?
쫀득.
아이씨.
핫쫀득형 미션 더 걸라고 일부러 못하는 척 연기 역겹다 키키윽.
당신 지금 찐텐으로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아 아무튼 이 맛에 쫀득 보지 키키키윽.
있잖아? 오케이. 씨발 심지어 저기 가려져 있어가지고 못 그래서 오케이라는 말 하지마. 오케이라는 말이 제일 안 좋은 말이야. 좋아. 좋아라는 말 입에도 꺼내지 마. 아니 왜 못 올라가 저기를 준서가, 어? 왜 저기를 못 올라갈까? 어? 할 수 있잖아, 그치? 그래 이렇게. 그래 요렇게 하면 되지. 쉽잖아. 그래 반대 위에도 똑같이 하면 돼. 알지? 느낌 알지? 이렇게 알지 알지? 그래 이렇게 잘했어. 존나 잘했. 아니 어떻게 씨발 잘했다 하면.
우와! 드디어 도착했어.
묵은 2,500원 감사합니다. 또 태초마을이야. 다시.
누구야 이거?
와, 태초마을이야.
토게피 너도 기분 좋지?
씨발. 아, 개열받네 갑자기.
깨나요 깨나요 깨나요.
아, 저기 씨발 꺾이는 부분 도대체 왜 안 올라가지는데? 어? 왜 안 되는데? 아, 얼려는지 족같네. 역시 메이플스토리는 2D 대가리 게임이었어 역시. 어? 이따 고급 그래픽이 어울리지 않나 메이플스토리는. 어?
아니 선생님들 지금 이해가 안 되시나 본데 미션이 안 쌓이면 못 나가신다고 여기 앉아서 오르락내리락만 계속 보셔야 한다고.
<laughs> 아니야 이 개새끼야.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이 개새끼들아. 아 진짜 뭐해? 그래. Buff on. 씨발 buff off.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아 진짜 뭐야 개새끼야 진짜!
바닷속으로 납작하게 엎드려 있는 가자미처럼.
아, 저 막혀있나? 왜 못하지 나 저기서?
응. 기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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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이렇게 기분 좋아하세요, 크님? 에?
기분 좋아. 응. 기분 좋아. 응. 기분 좋아.
나 기분 안 좋아. 아 됐다. 와 드디어 올라왔네 개 같은 거 이거. 꺼져. 바나나 처먹어 미용신들아. 좋아요. 1단계 클리어.
쫀득.
만원 5분 컷 꺼.
더 공명을 하네.
족밥 꺼져.
힘들어도 밝은 얼굴.
아 씨발 뭐야 이거 존나 튕겨나가네. 뭐야?
세상 일이 힘이 들고 지쳐도 우리 모두 모여 하나 되면 해낼 수 있어. 이 세상에 두려운 건 없어 너와 함께면.
아 제발. 너 일부러 그래 준서가? 너 진짜 일부러 그러니? 어? 돈 아직 덜 들어왔어? 어? 돈 아직 덜 들어왔냐고. 적당히 해 이 개새끼야. 어?
뭐예요?
다 똑 찔렀을 때.
라고 해도 돼?
지금.
네 거라고 해도 돼?
그래, 잘해.
우리들만.
응? 아, 제발! 좋아. 차! 좋았어. 아, 개 스트레스 받아. 이 씨발 족같은 게임 이거.
어제는 손바닥이 얼굴보다 컸는데 오늘은 얼굴이.
아, 이거 좀 개새끼야! 학습 능력이 없어! 어?
나는 자고 일어난.
뭐해! 적당히 해야지. 아, 적당히 해야지, 진짜로! 어떻게 해, 저게? 뭐야? 갈 수 있어? 엥? 맞으면서 오른쪽 점프라고? 역시 나는 언리얼 엔진 이런 고급 엔진 좋지 않아. 씨발, 역시 똥게임이 짱이야. 이번엔 진짜야, 수정아. 너의 왜 그러냐를 보면서 널 앞에 두고 왜 그러냐를 듣고 싶어졌어. 이런 개 같은 거 보내지 말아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런 개 같은 거 보내지 말아주세요.
수정이 너랑 평생 함께할 수 없는걸.
지금.
우리 27일날 데이트할래?
아, 하하하하, 아하하, 아, 기모리.
이제는 후회도 어쩔 수 없어요.
아이고, 난
이씨 나쁜 놈! 이씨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 제발. 아, 에이, 진짜 적당히 해야지, 씨. 아, 발가락 졸래기네, 이 개 같은 거 이거. 빨리 먹어, 너도. 아, 뭐야? 뭐야, 저기 강속구인. 저 뭐야, 저 새끼. 에바 치는데, 쟤? 여기서 쳐맞아가지고 날아가는 거지. 개똑똑하죠? Wow, shit. 미친 존나 멋있었고. Wow. Awesome, crazy. 존나 똑똑했고. 자, 지랄하지 마시고. 천천히. 욕심 너무 많아, 지금. 어? 한 번에 너무 많이 올라갈라 해. 어. 욕심을 버려.
너 고수 아니야? 여기 똥게임 아니야? 지금 좋아, 잘했어. 존나 잘했어. 나이스!
쫀득.
자, 잘할 수 있어. 가자. 좋았어. 좋았어. 짰어. 좋았어.
여보세요?
뭐해?
응, 나 자다 일어났어.
어, 그래? 나 방송하면 한번 봐줘.
응.
아, <laughs> 스트레스 받아, 씨발. 지금 던졌겠지? 잘했고. 지금. 자, 방금 그렇게 하면 안 됐어. 그렇게 방금 점프하면 안 됐어. 위험해. 아, 알지, 이제? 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성공! 제발 여기만 잘하자. 아, 이거 맞아? 아니, 이걸. 아! <laughs> 씨발!
쫀득.
뾰족이. 이 새끼 조심해야 됨. 아!
쫀득.
그거 쉽네요. 예, 뭐 이 정도 게임 수준 존나 낮았고. 에이, 족밥 게임이네. 에이, 각퇴 새끼야, 각퇴.